우리나라가 안고 있는 가장 큰 국가적 위기는 저출산 고령화입니다. 정부도 저출산에 많은 예산을 편성하지만 희망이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저출산에 대해서 대부분 경제가 문제인 것처럼 말하지만 아닙니다. 그렇다면 가난한 나라는 결혼 안 하고 아기 출산도 안 해야 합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문제 해결은 혼인율을 높여야 합니다. 결혼을 안 하는데 아기가 어디서 태어납니까? 사단법인 한국결혼출산장려국민연대와 한국인구소멸예방협회는 출산장려 범국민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결혼적령기 칠백십육만 미혼자 중에서 오십 점 팔 퍼센트가 결혼을 못하고 있거나 안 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는 육십칠 퍼센트가 결혼 비용 때문에 결혼을 못하고 있으며 사십칠 퍼센트는 결혼을 하고 싶어도 배우자를 만날 기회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단체에서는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과 공동으로 전통혼례식 해주기 범국민운동을 십 년째 꾸준히 해오고 있습니다. 더욱이 고령화 문제에서 어르신들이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한국어르신효도문화센터와 함께 어르신들의 축제를 전통혼례로 해오고 있습니다. 각 시군구 지역별로 행사를 하고 있으며 이번에 새롭게 설립된 충청남도 사업본부를 중심으로 지역사회 저출산, 고령화 극복 국민운동의 충청남도에서도 각 지역별로 전통혼례 작은 축제를 하게 되었고 충청남도 총책임자로 임명된 장명숙 본부장 말씀을 시청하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공주시에서 거주하면서 국가의 위기를 맞고 있는 저출산 고령화 극복을 위해서 이번에 충남 본부장에 임명된 장명숙입니다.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저출산 고령화는 국가 존망이 좌우되는 심각한 문제이고, 이런 엄중한 시대의 난국을 희망으로 바꾸는 저출산 고령화 극복 실천 범국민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충청남도 본부장으로 맡고 있는 사단법인 한국결혼출산장려국민연대는 혼인율을 높여야 출산을 높아진다는 목표로 십 년째 출산 장려 국민운동을 해오면서 국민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은 영 점 칠 명에서 작년에는 영 점 육 명이고 영 점 오구 명까지 하락한 지역도 있습니다. 이로 인해 과거 백만 명이었던 출산아 수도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십사만 명으로 사분의 일로 줄었습니다. 저출산 문제 극복은 혼인율을 높이는 방법이 유일한 대책입니다. 혼인 없이 출산은 없습니다. 우리나라 혼외 출산율은 이 점 이 퍼센트입니다. 유럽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혼인율을 높여야 합니다. 우리 단체는 한국전통문화연구원과 공동으로 다문화가정 서포터즈 활동을 하고 있으며 다문화가정 전통혼례 결혼식을 해주고 있습니다. 결혼식을 못한 충청남도 다문화 가정에 충남 본부장을 맡은 제가 전통혼례 결혼식을 해주고 사진을 찍어 예쁜 책자를 만들어주고 있으며 행복한 다문화 가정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저출산 고령화 문제를 해결하는데 한국어르신효도문화센터 충남본부에서는 어르신들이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어르신들의 전통 혼례식을 해주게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통계청 발표 기준으로 노인 인구는 천오십일만 명의 이십 점 삼 퍼센트로서 초고령화 시대에 진입했고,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 충남본부에서는 가정마다 고희연, 금혼식 등을 전통혼례식으로 해드립니다. 이제 어르신 효도실천 자원봉사자들이 대한민국 노인 문제의 희망의 등불이 되겠습니다. 저희 충남본부에서는 단체에 오시면 건강한 백 세 시대를 맞이하고 젊고 활기찬 어르신이 될 것입니다.
한국어르신효도문화센터 봉사활동 안내입니다. 대한민국 노인인구 일천만 시대가 우리 앞에 왔습니다. 우리나라 노인인구는 천오십일만 명으로 이십 점 삼 퍼센트입니다. 한국인의 평균 수명은 팔십삼 점 오 세이며 건강 수명은 칠십삼 점 일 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건강보험 통계연보에 따르면 한국의 노인 진료비가 연간 사십구조 원입니다. 이는 국민 전체 건강보험 진료비 백십조 원의 사십사 퍼센트를 노인 진료비가 차지하고 있어 백 세 시대를 맞이하는 대한민국은 대책이 없고 정부의 의료보험료 고갈 시대가 올 것입니다. 한국인의 평균 퇴직 연령은 사십구 점 삼 세이며 그러나 실질적으로 노동시장에서 퇴장하는 나이는 칠십이 점 삼 세로 조사됐습니다. 고령층이 퇴직한 후에도 약 이십삼 년간 다른 일자리를 전전하며 생계를 이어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앞으로 백 세 시대가 오면 오십일 년을 배회할지 걱정입니다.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의 소득 빈곤율은 사십 점 사 퍼센트로서 오이시디 평균 십사 점 이 퍼센트의 세 배에 달해 우리나라 고령층의 경제적 불안정성이 심각한 수준임을 보여줍니다. 노인들의 여가 생활은 사십삼 점 칠 퍼센트가 안방에서 티비를 시청하고 나머지는 등산을 하거나 공원에 모여서 장기판을 기웃거리며 간혹 경제적 여유가 있는 노인들은 불법 다단계나 코인으로 전재산을 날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것이 대책 없는 우리나라 노인 문제의 현주소입니다. 한국 어르신 효도문화센터에서는 이를 해결하고 노인 스스로 내 문제를 해결하는데 동반자가 되어드리는 자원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노인들이 나서서 노인 문제 시민단체를 만들어 어르신이 행복한 세상을 만들고자 하며 어르신들이 모두 참여하여 살맛나는 대한민국을 함께 만들어 가고자 십 종류 어르신 봉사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일 번은 어르신 효도방송 운영입니다. 어르신들이 우리 방송에 직접 출연하여 의견과 정책을 방송하고 모든 어르신들이 집에서 유튜브 방송국을 운영하도록 전문가들의 도움으로 핸드폰 유튜브 방송을 기초 촬영부터 편집, 제작 기술을 무료 교육합니다. 이 번은 어르신 효도잔치 축제입니다. 어르신들이 직접 공연 배우로 출연하고 각종 문화활동과 취미와 소질을 어르신들이 직접 공연하는 어르신 효도축제를 지역별 지자체마다 찾아가서 진행합니다. 삼 번은 어르신 엠비티 쓰리 자연건강대학 운영입니다. 심신치유, 무병장수, 행복코칭, 강좌를 통해 다시 오는 청춘으로 최고 전문가들이 전국의 노인회관을 찾아가서 어르신들이 건강과 활력이 넘치도록 할 것입니다.
사 번은 어르신 전통혼례 행사입니다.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에서는 어르신들에게 금혼식, 고희연, 회혼식을 전통혼례식으로 하게 되며 예술단 자원봉사단들이 전국 방방곡곡을 찾아가서 해드립니다. 오 번은 어르신 애인 만남 주선입니다. 홀로 사는 어르신들에게 짝을 찾아주고 애인을 만나게 주선하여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함께 취미생활을 하도록 노인회관마다 핸드폰 카톡방을 만들어드립니다. 육 번은 어르신 자녀 결혼 중매입니다. 각 가정에서 자식이 결혼을 못하고 있다면 자식 결혼 중매 행사를 통해 자식 결혼 문제에 어르신들의 고민을 해결하고 자식이 결혼하도록 도와드립니다. 칠 번은 어르신 건강교실 운영입니다. 어르신들이 활력이 넘치도록 하며 건강한 백 세 시대를 위해서 건강강좌, 통증안마 봉사단과 어르신 건강도우미 봉사단이 전국을 찾아가서 봉사합니다. 팔 번은 어르신 취업활동 지원입니다. 일을 해야 젊어집니다. 어르신 일자리 찾아주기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어르신들의 경제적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도록 나이에 맞는 직업을 찾아드립니다. 구 번은 어르신 임플란트 후원입니다. 치아는 오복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 후원자들의 도움으로 어르신 임플란트 개인 부담금을 후원단체에서 대신해서 납부해드리는 봉사활동을 합니다. 십 번은 어르신 주거 안정 정보입니다. 기초수급 어르신이나 영세민, 독거노인 등에게 공공임대 아파트 등 어르신 주거 안정에 전문가들이 정보를 드리고자 어르신 주거 안정 상담봉사단이 운영됩니다. 한국어르신효도문화센터는 어르신들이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와 같이 십 종류 프로그램 봉사활동을 하며 상담전화는 공 일 공 이 칠 육 육 구 공 구 공입니다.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과 대한민국 결혼출산장려축제위원회에서는 인류에서 가장 아름다운 한국 전통혼례를 계승 보전하고자 사진값만 개인이 부담하면 무료로 전통 혼례식을 해드립니다. 대상자는 결혼 비용을 고민하여 결혼식 못하고 있는 처녀 총각, 외국에서 한국으로 시집와서 결혼식을 못하고 사는 다문화 가정들이고 자녀까지 낳았는데 결혼식을 못하고 살아가는 동거 부부들이며 결혼식 못한 부사관 장교 등 직업 군인 부부들은 부대를 직접 찾아가서 출장 결혼식을 해드립니다. 재혼을 하였으나 결혼식을 못한 부부는 물론이고 과거에 가난해서 결혼식 못하고 지금까지 살아오신 나이 많은 어르신들에게 전통혼례로 특별히 회혼식 금혼식을 해드립니다.
우리는 결혼 출산 장려 범국민 운동의 일환으로 혼인율을 높여야 출산율 높아진다는 슬로건과 캠페인으로 결혼장려 자원봉사 활동을 하고 있으며 지금 신청하십시오. 신청 상담 전화는 공일공 이칠육육 구공구공입니다.